아무튼 오늘은 여러분들 합법적 리모컨질 오늘 할 수 있는 사람 BJ로 뭐 이렇게 뭐 어떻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예, 나온 것들은 뭐 최선을 한번 다 해볼게요. <clears throat> 고! 10번? 10번, 13번. 류한데 다? 저거 두 개 다 무조건 <laughs> 수행을 하겠습니다. 무조건 할게요. 이제 오늘 진솔하게 얘기를 할게요. 진솔하게. 나 솔직히 류한테도 좀 할 말이 있거든. 분명히 얘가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서 내가 무슨 일이 있어라고도 내가 물어봤었거든. 없다고는 하는데 없다고 하면 또 없는 거니까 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순위
손민강. 수니그룹으로 민선씨 노래 좀 하지?
맥주 어딨어요? 맥주, 맥주, 맥주!
댄스 가능?
맥주, 너 맥주 먹냐?
램스나 근데 오늘 컨텐츠 뭐야?
아, 부캐구나.
면상 추경도 걸렸어. 너 생일이 언젠데?
25일입니다. 생일 추경이요?
아, 원래 추경은 이제
그럼 지금 써주세요.
NS, 홍일이.
제가 사라져줄게요.
나 이거 공개야 우오.
시간 내서 귀찮잖아요.
아니야, 이게 면상 추경이 있어. 면상으로 이제 바로 앞에서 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NS, 타바스코.
씨발.
잠깐만, 잠깐. 액션!
류하 안녕? 잠깐 다시. 류하 7월 25일 생일이라고 하는데 면전 추경이 걸려서 지금 찍고 있다. 일단 25일 생일 축하하고 우리 그 시청자분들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오늘만큼은.
카트, 카트, 카트. 다시 해, 다시 해.
아, 이거 오버스럽게 하면 안 된다고 이 새끼야.
아, 아니. 아니, 너무 어버버 했으니까 다시 해야죠.
영상인데. 들리시죠? 됐고.
수니그룹.
수니그룹 류하가 25일날 생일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또 생일을 이렇게 또 축하를 해주고 있네요. 한 번도 축하해 본 적이 없는데 생일 우리 류하 생일 축하하고.
아, 나 그 축하문은 처음 받아보는 것 같은데?
그래, 나 한 번도 안 그래.
살면서? BJ 하면서?
그러겠네.
와, 첫 영상이 남순이다! <laughs> 뭐예요?
일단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한입컷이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존나 못다네 진짜.
겁나 깐깐하네, 진짜.
아,
술 먹어봤어야 알지. 이술 톡톡 먹는 사람이 뭘 알겠어.
이제 안 먹지.
세졌다 이거예요?
고민이 뭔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 왜냐면은 이게 근데 너가 나한테 얘기하잖아 맨날. 뭐 이간질 이런 거 뭐 나까지 얘기하면은 어떻게 스트레스 받을까 이게. 그래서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나한테도 느껴지는 게 되게 차갑게 느껴지는데 뭐 딴 사람한테는 어느 정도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인정.
그럼 뭐가 있겠지 분명히. 그래서 저도 술 먹방 아니었으면은 이렇게 안 물어봐요.
안 돼.
제가 뭐라고 했냐면 없어 그래가지고 없으면 됐어, 끝났어요. 카톡이 끝났어.
맞아. 아니, 내가 좀 비방에서는 진짜 좀 표정도 없고 말도 없고 그냥 자기
루아 남순형한테 차갑게 대했네 류오키즈 띠긋.
아니에요. 저 그건 아니에요.
아, 술 좀 어느 정도 먹고 얘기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안 좋아할 걸 아니까. 왜냐면 나도 이제 막 비방에서 힘들고 이러는데 막 이렇게 앵기고 막 치대고 이러면 나도 안 좋아하는 걸 아니까 안 하는 거지.
그러니까 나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아, 근데 진짜 눈치 많이 보긴 해. 회장님. 아, 눈치를 준다는 게 아니야. 내가 눈치를 많이 봐.
어, 맞아.
뭔가 쉽지 않은 사람이긴 해요. 이게.
요즘 스트레스 받는 게 뭐야? 가장 스트레스 받는 거.
가장 스트레스 받는 거?
어.
내가 진짜 잘하지 않으면 수니그룹에서 좀 못 살아남겠다는 생각 자꾸 들어요.
어.
그러지 못할 때도 있고 잘할 때도 있는 건데 하루만 방송 좀 못해도 그게 조금 방송 끝날 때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그런 고민이 생기면은 겪는 지 얼마 안 되니까 스트레스 받을 만하지. 충분히.
작은 거에 너무 잘 긁혀.
그러니까 뭘로 긁히는데?
뭐 그냥 딱 뻔히 보이는 이간질성 채팅이나 뭐 이번에 뭐 공지 댓글에도 적었더라고.
뭔데?
남순 커피 왜 무시했냐. 뭐 커피를 나한테 달라 그랬는데 내가 안 줬대 커피를.
커피야 뭐야?
실망했대 나한테.
근데 원래 작은 거에 긁혀. 진짜 이게 당연한 거지. 이게 사람인지라 참다가 터지는 거지.
힘든 건 나도 눈물이 나오거든? 근데 그러면서 또 울면서도 야 정신 차려 야. <laughs> 씨발 약간 이렇게 되는?
근데 우린 철저하게 이게 기계야. 방송 기계가 돼야 돼서 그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그래. 그러니까 나는 이게 일반적인 대화를 못하는 게 고민이야.
일반적인 대화가 어려워. 친구랑 오늘 대화를 하는데 그냥
그건 네가 쓰레기지. 친구가 BJ가 아닌데 BJ 공감을 어떻게 해.
아니 그러니까 공감을 해달라는 게 아니고 대화가 안 된다고요.
당연히 안 되지. 살아가는 방식이 다른데.
근데 그게 왜 제가 쓰레기예요?
쓰레기지. 공감을 바라는 것 자체가.
바라진 않았어요. 그냥
아, 쓰레기는 아니고 네가 이상한 것도 아니야. 그냥 이게 생각이 없는 것도 아니고.
포장하려 하지 마요. 그냥 생각이 없다고 해요. 그냥.
아, 친구랑 무슨 옛날 얘기나 하는 거지 무슨 뭐.
젠가는 언제예요?
젠가 됐나? 매니저님? 응. 알았어.
이대로 넣으라 그러면 내가 어떻게 넣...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진짜 얼마나 최관호를 많이 생각하는지 진짜 알 수 있는 장면이었다고 생각을 해. 하셔.
아, 그래.
이게 잡아줘야 돼.
그래. 왜 저러는 거야? 나 원래 철이 없는 사람들이 원래 덜 늙는다 그랬는데 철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왜 자꾸 깨달으려고 하지?
NS number 1 Janin. NS 쿨.
젠가 하자. 너 어떻게 하는 거야? 그 위에부터 뽑는 젠가가 어딨어. 채팅 보지 말고 정신 차려. <laughs> 자, 뽑을게요.
나 좀 취해서 그래.
이게 나와 있었거든요. 하루 종일 울기만 하는 애인, 하루 종일 화만 나는 애인. 이런 씨부레 왜 만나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남순대 울기만 하는 애인이잖아.
재미가 존나 없긴 하다. 이게 잠깐만.
화만 내는 애인으로 할게요. 네. 모아주세요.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행복했을 때는 행복했다. 행복한 건 지금 수니그룹이지.
응?
수니그룹이지.
가장 행복한 게 수니그룹이라고?
예?
요즘 행복해요?
어, 그지. 지난 시간을 돌이켜보면은 수니그룹이 제일 낫지.
맞지?
넘어질 것 같거든요? 야동을 처음 본 나이는? 야동? 솔직히 한 12살. 초등학교 5학년.
아니,
네, 이제 컴퓨터로 숫자할 때가 많았어. 근데 자꾸 그게 뜨는 거야.
처음 본 사람과 one night, 절친과 one night.
아!
이거는 전자, 무조건 전자야.
잠깐! 왜? 왜? 왜?
절친과는 안 돼.
아니, 만약에 그 무인도에 처음 본 여자 절친 있어. 대를 이어야 돼. 그럼 그래도 처음 본 여자?
그러면 절친이 낫지. 대를 이어야 될 거면.
아, 그래?
성향을 아니까.
아씨. 한 달에 5억 버는 야동 배우 애인. 네? 백수 애인? 아, 그 백수 애인. 다른 사람이 할 수 없어. 난 그 바람이라 생각해. 아무리 직업이어도.
근데 5억 버는데 한 달에? 야, 한 달에 5억이면 1년에 50억이야.
아, 아니, 아니. 아, 괜찮아. 어차피 남자친구들 내 돈 아니잖아. 남편 아니잖아.
아, 성별을 바꿀 수 있다면 뭐래? 아니 그때 나왔다. 여자로 태어나면 목욕탕 하고 싶어요.
거기서 뭐해?
아니 여자를 확인하고 싶어. 여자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 대체 여자랑 여자랑 어떻게 해?
한번 해보고 싶지. 여자랑 남자랑 하는 거지. 난 잭스가 해보고 싶어요.
여자랑
근데 저는 진짜 궁금해요.
나
왜 그렇게 남자들이 좋아하는지 알고 싶어. 그런 느낌이 뭔지.
근데 남자는 좀 다를 수 있어. 나는 내가 굳이 여자로 돌아와서 남자랑 하고 싶지 않아. 나는 싫어. 대부분 남자들 이런 생각을 할 거야.
그럼 나도 안 쓸 수도 있겠네.
근데 여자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고 나는 이해를 해. 공감을 해. 이게 남자들은 생각이 다를 거야. 씨발? 아 그냥 아니 그냥 씨발 절대 싫어. 그냥. 알고 싶어 그냥.
개시발 끔찍함 혼자 뒤지지 그냥.
잘 부른 노래 1분간 부르기. 아.
씨, 넘어갈까?
어?
부를까?
바로 하는 게 나아.
널 위해 좋아요.
응?
널 위해 좋아요.
너 위해 부르는 이 노래가 잊지 못한 내 맘속에 그 사람을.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